긴장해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오, 오.
탄력 받아서 가야 되는 거거든.
스틱을 안 몰아본 사람은 몰라 이거 왜 뭔지.
힘내!
저희 둘은 원래 아는 사이예요.
네?
그래, 지하철 사이.
지금 우리
면접 같이 본 사이.
아, 진짜 신기했어. 아까 마지막 남아, 남아 계셨을 때 진짜 신기했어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 아는 사이예요?
아니 저희가 그 사전 인터뷰를 끝나고 우산을 주시잖아요.
네. 네.
그 우산을 들고 지하철을 탔는데, 이제 현숙님을 만난 거예요.
네, 탔는데.
똑같은 우산을,
만났다.
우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서로 눈이 마주치면서 어, 어, 혹시?
어, 뭐지?
라면서 이제 그때 이제 친구가 됐었죠.
친구가 됐다고요? 말을 걸어서?
아니 근데 뭐 그때부터 뭐 이름도 모르고 번호도 모르고 상태인데
근데 이제 네. 네, 그냥 얼굴만 서로 기억하고
아.
그냥 근데 같은 기수로 이렇게
그러게.
아, 그것도 우연? 지금도 우연?
지금도 우연.
네, 지금도 우연.
아.
네.
지금도 우리 둘이 남았어.
신기하다.
약간 장난감 같아요.
그죠?
네.
승차감도 장난감 해주고.
자, 다마르기니.
어, 저거 그러면 스틱도 수동이에요?
네, 수동이에요.
아, 수동이에요?
네. 네, 이 차 운전하고 싶어서 면허 다시 땄어요.
오.
원래 이종이었다가 이걸 사고 싶어서 수동으로 땄습니다.
짱이다. 약간 덕후 기질이 있으시구나. 원래 덕후 기질 있는 사람들이 한번 파면은 어.
아, 네. 네, 약간 하나 꽂히면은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럼 연애할 때도 막 상대방한테 꽂히면은 <laughs> 덕후처럼.
아, 그런가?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아, 영철 씨 자기소개하면 다들 또 난리 날 텐데.
영철이 참 그래도 무난하게 예, 잘 이렇게 또 잘 모시고 있습니다.
저요?
네.
저도 지인이 아, 제가 근데 그 약간 친한 친구들이랑 있으면은 조금 독특해요.
어.
그래요? 어떤 면이?
네.
어떤 면이?
아니, 일단 이 담배 끌고 다닌다는 것 자체가 네,
맞아요. 이것도 처음 타보긴 해요.
맞아요.
뭔가 조금 독특하긴 하잖아요. 저는 뭔가 이 삶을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다 똑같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 좋은 얘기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야.
다 똑같으면 다 똑같은 생각만 하고 살 거 아니에요.
그치.
똑같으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린 다 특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저조차도 그렇게 느끼는
나는 솔로를 보면 아시잖아요. 한 명 한 명이 다 특별하잖아요.
근데 뭔가 일반적인
네.
느낌이 아니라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첫인상으로 고른 게 컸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러니까 재밌을 것 같았어요. 뭔가 얘기를 하면은.
영철은 그래도 은근히 스킬이 좀 있죠.
네. 아, 되게 자연스럽게 말씀을 잘하시는 것
네.
되게 남자다우실 것 같다고
같아요.
무난하게
생각을 했어요. 외모, 외모가 되게 남자답다 생각을 해가지고.
아.
상남자, 상남자.
그러니까요. 저한테 <laughs> 약간 상남자 스타일을 좋아, 외형적인 거는 상남자 스타일 좋아하시고.
근데 꼭 상남자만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약간 그 사람의 매력, 기운 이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오는 길에 긴장해가지고.
어이구!
그래 아까 불안한 게 저거였다 이거야.
아이고.
아이고, 캐리어를 한번 막았다. 브레이크.
오는 길에 긴장해가지고. 오,
괜찮아요? 어머 어떡해 저거.
오는 길에 긴장해가지고. 오,
괜찮아요? 어머 어떡해 저거.
저 어떻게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어, 운전하는 사람 앞에 봐.
어떡해. 야 어떡해.
괜찮아요.
저걸 생각 못했네.
진짜 맛있는 거 사줘야 돼.
와 저걸 생각 못했네. 와.
아, 괜찮아요.
뒤에서 덮칠 줄 몰랐다.
그러니까요. 와 귀찮게 미안하지.
돌머리라 단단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걸 또 할 수 있는 멘트로 넘겼어.
민망해 미안해하지 말라고. 참 사람이 이렇게 밝아.
이미 이미 땀 한 삼 리터 흘린 것 같아. 아, 멘붕 와가지고.
어, 뭔가 분위기
아, 되게 분위기 좋게 흘러가는데.
네.
어.
야 저기 잘못하면 캐리어가.
근데 계속 꼬부랑인데요?
네, 다시.
안 돼, 안 돼. 힘을 내.
이게 중간에 이렇게 멈추면 이거 힘든데.
뒤로 뒤로, 뒤로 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이 탄력 받아서 가야 되는 거.
어,
어, 그죠, 그죠.
지금 차 무게도 있고 스틱이라
어, 방금 놀이기구 모먼트. 오.
스틱을 안 물어본 사람은 몰라 이거 왜 뭔지.
힘내!
갑자기 라디오가 켜졌어. 진짜 찐 라디오.
안 되겠다.
우와.
제가 내려서 밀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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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밀어야 돼요, 이거?
힘이 안 받는데 이거?
어, 그 미,
안 돼, 안 돼. 밑에서 탄력 받고 올라와야 돼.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어.
아, 올라와야
위에서 탄력 받고
예, 예, 이게 출력이 엔진 출력이 딸려요.
어, 그게 안 돼?
그래서 사람 많이 타고 짐도 많잖아.
맞아.
가자. 오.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고생했습니다.
아, 운전하시는 분이 제일 고생.
아, 나 너무 재밌다.
노래기구
재밌대. 좋은 추억이죠, 뭐.
일단 너무 독특해요. 그런 거를 또 제가 좋아해서, 그리고 약간 본인의 취미가 확고해서 저한테 뭔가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 사람도 저는 좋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세계가 확실한 부분이 굉장히 재밌었다. <laughs> 흥미로웠다.
저는 저도 채식하고 좀 제가 생각하기에 그 라이프 스타일을 좀 상대방이 맞춰줘야지 이 뭐 연애든 결혼이든 좀 지속이 가능한 케이스인데 상대방도 좀 특이해버리면 좀 서로가 너무 약간 다른 길로 가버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어쨌든 좀 재밌는 분 같아서 지켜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은 했어요.
오랜만에 이런 시골길 운전하니까.
아 전쟁터로 보시겠습니다.
다들 패딩은 챙겼어요? 패딩 같은 거.
정수님 패딩 가져왔어요?
저 가져왔어요. 음. 전 근데 영식님 거 입을래요.
영식이요?
잘못 얘기했어. 잘못 얘기했어. 잘못 얘기했어.
영식님 거 입을래요.
광수.
큰일 났다.
광수인데?
제가 옷을 몇 개 가져왔는지 한번 볼게요. <laughs>
영식님 술 잘 드세요?
저 술 진짜 못해요. 지금 그래서 걱정이.
어. 저도요.
술 잘 하세요?
저는 네.
오, 어느 정도 하세요, 술?
비밀이요.
아,
어, 다 알려주지 않아.
비밀이요.
아, 제가 그거 도전해봐야 알 수 있는 거죠.
네.
오.
그러면 절대.
도전할, 도전할래요?
야. 그래서 come on, come on.
아, 송해나 씨 얼굴 좀 펴요.
아, 피고 있어요.
어, 어, 다시 늘리면 되겠다, 오늘.
네.
야.
그러면 절대.
도전할, 도전할래요?
아, 제가 한번 해보겠는데 안 먹다 보니 준 느낌?
도전하셔야죠.
음. 어, 그럼 다시 늘리면 되겠다, 오늘.
아.
맞아.
사실 올 때 가장 걱정이 그거였어요. 여기 오면 술 많이 마신다 해가지고.
아, 그쵸, 맞아. 영식님, 옥순님한테 도전하세요. 저는 영식님한테 도전할 테니까.
아, 광수는 옥순한테 도전해라. 나는 광수한테 도전한다.
피곤해 보이시네요.
저요?
네.
저 피곤해 보여요?
네. 이거 챙겨 가세요. 지금 안 드셔도.
아, 네.
네.
에너지 음료.
전 챙겨가지 마요.
어, 하나 더 챙겨가세요. 마음껏 가져가세요. 진짜 산골이다, 산골. 다 왔습니다.
오.
야, 이게 같은 길인데도 혼자 오면 외롭죠.
뱃살이 안 돼.
뱃살이 안 돼.
그래요.
갑자기 십 킬로그램가 좀 찌셔갖고.
어, 나를 돌아보지.
음.
일단 오늘은 고기 열심히 굽고.